코스피 이틀째 약세 이천칠백삼십 대 후퇴, 코스닥 육 개월 만에 최고. 이십오일 강세로 출발했던 코스피가 장중 하락 전환하며 이천칠백삼십 선까지 후퇴했습니다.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장보다 십 점 구구 포인트, 영 점 사 퍼센트 내린 이천칠백삼십칠 점 오칠로 집계됐습니다. 직전 거래일인 이십이일에 이어 이 거래일 연속 약세입니다. 이날 지수는 전장보다 팔 점 영삼 포인트, 영 점 이구 퍼센트 오른 이천칠백오십육 점 오구로 출발해 장 초반 이천칠백육십 선까지 올랐으나 장중 하락 전환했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은 사백십구억 원, 기관은 이천구백팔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매도 우위를 보인 것은 나흘 만입니다. 개인은 삼천삼백칠억 원어치를 순매수하며 지수를 떠받쳤습니다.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삼 점 칠 원 오른 천삼백사십이 점 일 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영 점 팔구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마이너스 영 점 이사 퍼센트를 비롯해 현대차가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기아가 마이너스 일 점 이사 퍼센트, 케이비금융이 마이너스 삼 점 팔칠 퍼센트, 삼성물산이 마이너스 영 점 구사 퍼센트 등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점 팔육 퍼센트, 엘지화학이 이 점 사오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영 점 팔이 퍼센트, 셀트리온이 영 점 삼칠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영 점 이사 퍼센트 등을 올랐습니다. 업종별로는 의료정밀이 마이너스 이 점 영육 퍼센트, 전기가스업이 마이너스 일 점 육육 퍼센트, 증권이 마이너스 일 점 육일 퍼센트, 건설업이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 섬유의복이 마이너스 일 점 삼칠 퍼센트, 운수장비가 마이너스 일 점 이육 퍼센트 등이 내렸고, 철강 및 금속이 영 점 팔일 퍼센트, 의약품이 영 점 칠일 퍼센트, 화학이 영 점 육이 퍼센트, 서비스업이 영 점 삼칠 퍼센트 등은 강세였습니다. 이재원 신한투자증권 연구원은 금융섹터와 자동차, 반도체 등 최근 지수 상승을 견인했던 주요 업종에 대한 차익 실현이 이루어졌으나 제약과 바이오, 엔터 등의 성장주로 자금이 이동하면서 낙폭이 축소됐다라며 주도 업종 대비 소외된 업종 내 신규 모멘텀이 발생한 경우 수급이 유입되는 흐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구 점 칠일 포인트, 일 점 영칠 퍼센트 오른 구백십삼 점 육구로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 종가가 구백십을 넘은 것은 작년 구월 십일일 이후 육 개월여 만입니다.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이 점 사칠 포인트, 영 점 이칠 퍼센트 오른 구백육 점 사오로 출발해 장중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천구백칠십팔억 원을 사들이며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기관도 백오십팔억 원어치를 순매수한 가운데 개인은 천구백팔십육억 원의 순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이 오 점 영오 퍼센트, 에코프로가 이 점 이삼 퍼센트, 에이치엘비가 육 점 이육 퍼센트, 알테오젠이 사 점 육육 퍼센트, 에이치비에스피가 이 점 육육 퍼센트, 셀트리온제약이 영 점 팔칠 퍼센트 등 대부분이 상승했습니다. 특히 삼천당제약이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는 황변병성 치료제 알리, 아일리아의 바이오시밀러를 유럽 아홉 개국에 독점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외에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이십일 점 구삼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보이는 등 제약과 바이오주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유가증권시장에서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구조 팔천구백오십억 원, 구조 천팔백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